주님의 평안을 전합니다. 고요한 달빛 시간입니다. 예수님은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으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더 원하겠느냐? 이 말씀은 단순히 세상을 파괴하겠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불은 성령의 불, 복음의 불, 하나님의 사랑과 거룩의 불입니다. 불은 두 가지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 불은 정결하게 합니다. 금속을 불에 넣으면 불순물이 사라지듯 하나님의 불은 우리 안의 죄와 상처, 어둠을 태워내고 깨끗하게 합니다. 이 불은 아픔을 수반할 수 있지만 결국 우리를 더욱 순결한 믿음으로 이끌어줍니다. 둘째, 불은 빛을 냅니다. 작은 불꽃 하나가 어둠을 몰아내듯 예수님이 주신 복음은 세상의 어둠 속에서 빛이 됩니다. 그 빛은 우리 삶을 밝히고 가정과 공동체를 비추며 희망을 주는 힘이 됩니다. 셋째, 불은 퍼져나갑니다. 작은 불씨가 들판 전체로 번져가듯 복음의 불은 한 사람의 마음에서 시작하여 이웃으로, 교회로, 세상으로 확산됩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 이 불은 꺼지지 않고 점점 더 크게 타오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우리의 믿음이 식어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기도와 예배가 습관처럼 메말라 있지는 않습니까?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다시 성령의 불을 붙잡아야 합니다. 기도로 불을 지피고 말씀으로 불을 키우며 섬김과 사랑으로 불을 퍼뜨려야 합니다. 그 불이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고 삶을 변화시키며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드러낼 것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세상에 불을 지르러 왔다. 그 불이 오늘 우리의 심령에도 활활 타올라 꺼지지 않는 불꽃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항상 구독자분들의 안녕과 평안을 기도합니다. 할렐루야.